아코스티 선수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것인가라는 그 고민 끝에 지금 오늘 첫 번째 먼저 선택했던 부분은 제주 유나이티드 역시 3-4-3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는데 아무래도 오늘 남기일 감독은
선수들 나이가 재밌어요. 안양은 지금 22살이 하나, 둘, 6명이나 되고요. 그리고 제주는 25세 이하가 없어요. 한 명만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서진수 선수가 19살이에요.
네, 된다라면은 안양 입장에서는 상당한 자신감 그리고 상승세 탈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안양 잡았습니다. 밀어주고요. 다시 벌립니다. 찔러준 볼. 올라옵니다.
자, 좋은데요.
측으로. 저측을 왼발 각도 슛!
골! 김경민!
안양이 먼저 한 선취골을 따냅니다. 김경민. 다시피 축구장이 이제 정사각형 아닙니까? 완전히 대각선으로 찔러주면서 측면으로 들어옵니다.
네, 지금 닐손주니어 선수 이 패스 좋았고요.
보세요. 여기서 볼 멈춰놓고 두 명을 젖히고 왼발 각도 밀뒤 찬 볼.
네, 김경민 선수가 아주 침착하게 지금 이 닐손주니어 선수 패스가 말 그대로 정말 정확하게 김경민 선수의 발 밑에 떨어뜨려줬고요.
김경민.
네, 김경민 선수도 아주 침착하게 그리고 아주 정말 그 수준 높은 그런 왼발 슈팅을 시도했네요.
네. 네네.
회의적인 부분도 있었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이제 상승세를 타면서 4승 1무를 거두고 있죠.
그래요. 자, 뒤로 쳐진 볼. 슛! 골!
골!
아주 예쁘게 찼어요. 흘러나온 볼.
자, 지금은 뭐
결국 이제 골키퍼가 주먹을 대지 못하고 수비 쪽에서 머리를 대는데 <laughs> 다시 보실까요?
습니다.
여기서 잘 넘어갔어요.
네.
수비수가 머리를 댔고 높이 떠온 볼 기다렸다가 발리슛.
자, 그런데 볼이 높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 많은 선수들 틈 속으로 볼이 빠져들어가면서 골이 들어갔다는 게, 자 보십시오.
네.
저 볼 쪽을 향해서 많은 선수들이 도전에 들어왔습니다만은 볼은 안양 골대 정말 깊숙한 곳으로 꽂히고 마네요. 아무래도 이제 전체적인 경기장 그리고 또 경기 운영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경기를 출전함으로써 얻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요.
네.
지금 19살 약관입니다.
경고가 나왔습니다.
아,
프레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이죠.
네. 아, 가로챘습니다.
자, 빠져나가나요?
두 명째 쳤고 그냥 살아났습니다. 기다렸다가 문전으로 더 모읍니다. 슛! 네, 몸을 뒤로 제끼고, 네.
자, 그렇죠. 자, 서민수 선수를 빼고 공민현 선수를 생각보다는 빠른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공민현이 들어가는군요. 네. 네네. 아, 이게 중간에 걸리네요. 뒤로 빠졌습니다. 김영욱
자, 빠졌어요.
터치라인 채웁니다.
빠졌어요.
들어갑니다.
임동혁 뒤에 주민규, 자, 공민현!
주고 슛! 골! 중간에 패스옥이 참 좋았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그렇습니다. 김영욱 선수의 오른쪽에서의 어떤 돌파, 상대 수비가 두 명이 있었습니다만, 자, 이 장면이죠.
네.
이 두 명을 잘 뚫고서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야, 이 볼을 아주 침착하고 정확하게, 네,
아, 이건 뭐, 네. 개인 득점 금년에 세 골째입니다. 공민현.
그렇습니다.
네.
이 김영욱 선수 이 돌파가 좋았죠. 세 명을 뚫고 난 이후에 그리고 침착하게 정확하게,
네. 김영욱의 패스가 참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임동혁 선수가 상대 수비를 끌고 들어간 것까지 보고 난 이후에 공민현 선수에게 패스.
뒤쪽으로 박요한 헤딩으로.
오, 뒤에 못 봤어요. 자, 페널티킥 불었네요. 자, 지금은 네.
야, 여기서 제공 시간이 좀 길었는데요. 자, 보세요.
자, 이 장면은 이 뒤에 오는 걸 미처 네, 보지를 못하면서 지금
이상용이 권영현이죠, 권영현. 자, 누가 찰까요?
자, 백동규 선수가 미처 권영현 선수가 들어오는 걸 보지를 못하면서 네, 권영현 선수의 볼 터치가 있었는데 자, 김동진 주심
백동규. 네. 네. 비디오에서
아, 다시 네, 페널티킥은 아니고 네, 그래서 번복이 됐습니다.
네. 아니에요. 예. 글쎄요. 조금 의아스럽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주심의 입장에서는 그런 각도상 그렇게 보여졌고 그러나 VAR이 그걸 번복할 수 있는 기회를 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완전 말미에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laughs> 회상하지 않았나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역시 대학 교수라는 학생들을 잘 다루고 <laughs> 가까이 대하는 그런 이제 분위기로 잘 경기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김동진 주심입니다.
그렇습니다. 저 주현우 선수가 투입이 되겠습니다.
네.
아시겠지만 안양 선수들은 골키퍼의 시야를 가리기 위해서 지금 골키퍼와 눈을 마주치고 있어요.
뒤에 엉덩이를 빼고, 야, 엉덩이를 뒤로 하고 슛!
주현우!
중앙으로 쳐냈습니다.
네!
잘 찼어요. 잘 차고 잘 막았어요.
네, 잘 그렇습니다. 아, 주현우 선수의
아, 잘 찼어요. 키덕도 있을 거예요. 192cm니까 눈높이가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아, 자, 지금 오승훈 골키퍼 몸을 날리면서 좋은 선방을, 자, 각도도 상당히 많이 휘면서 아, 지금 안양 네, 코치에게 지금 퇴장을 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 모서리 쪽으로. 네. 벤치 쪽에 네. 네.
나름대로 닐손주니어 선수도 미들과 공격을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김영렬 감독 입장에서는 이제 좀 체력적인 어떤 부담을 감안해서
하체라인 따라 들어갑니다. 제주. 야금야금 페널티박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뒤꿈치로 줬고요. 왼발로 올라갑니다. 펀칭. 저게 안양 선수 쪽으로 흘러가는군요.
네, 선수 발작 하나 있네요.
네, 좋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넘어지면 안 되죠. 공격의 맥이 끊깁니다. 자, 수비 3명, 6명이 들어왔고요. 공격이 4명째 가산됐는데 옐로 카드를 꺼냅니다.
자, 임동혁 선수에게 가면 일단 볼은 맞춰요.
네. 자, 찔러주고 흐름으로 이어 들어갑니다. 왼발 각도 꺾어찹니다.
자, 볼이 미처 꺾이질 않았네요.
네. 네, 발목을 조금 더 그 투혼으로 병마와 잘 이겨내길 바랍니다.
자,
자, 정면 직접 슛을 했으면 어떨까요? 슛! 잘 막았습니다. 손바닥이 얼얼하겠어요. 아, 강하게 찼는데요.
네, 임동혁 선수 아주 강력한 슈팅인데요.
두꺼운 장갑을 꼈는데요. 퍽 소리가 납니다. 경기 부천 경기 때 각각 한 골씩 넣었던 마우리데스 브라질 출신. 얼마 전에 아이 아버지가 됐죠.
네.
흔히들 이제 우유값 볼로 들어가는 겁니다.
<laughs> 자, 이제 안양은 3명의 선수를 모두 교체했습니다.
분유값 볼로요. 마우리데스. 네네. 구본혁.
자, 오른쪽.
좋아요. 저렇게 앞쪽으로 줘야죠. 자, 직접 치고 들어갑니다.
자, 파울이 났네요.
밀고, 네. 저것이 이제 동료 쪽으로 가지 않고 볼을 뺏긴 반칙이 나왔으니까 소급해서.
네. 자, 기회인데요, 제주.
네, 좋습니다. 3명, 2명, 3명, 2명 치고 들어갑니다. 슛! 맞고 골키퍼 쪽으로. 글쎄요.
자, 제주의 재역습 이루어지나요?
주민규가 나오고 강윤성이 들어갔습니다.
네, 올 시즌 8번째 출전이 되겠네요, 강윤성 선수.
네네. 금년 시즌 개인 득점 한 골. 작년에 11경기에서 한 골 어시스트가 있었어요. 박원재. 두 손을 치켜들고 센터서클 쪽으로 방향을 가르치는 김동주 주심 90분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